어떻게 전기기기가 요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이 부분에 이제 우리가 한번 보면요. 자, 기기들을 그럼 이 기기들을 어디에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자, 직류기는 어디에 설치되어 있고 동기기는 어디에 있고 변압기, 유도기, 정류기 이런 것들은 어느 부분에 설치했는지 한번 쭉 전체적으로 우리 전기기기란 과목에 대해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죠. 전기기기가. 자, 우리가 전기니까 전기를 만들어내야 되겠죠. 자, 그럼 전기를 만들어낸다. 전기를 생산해야 되겠죠. 그러면 전기를 생산해낸다. 이거 어디서 생산해요? 자, 우린 뭐 만일 여러분이 가지고 쓰는 볼펜을 생산하는 공장에서 생산해야 되겠죠. 그러면 전기는 전기 생산하는 게 공장이 어디죠? 발전소겠죠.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해 내겠죠. 자, 생산해 낸 걸 여러분이 소비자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소비자는 어디예요? 전기를 쓰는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죠? 자, 전기를 쓰는 우리가 부하라고 그러죠. 최종적으로 부하. 여기에서 전기를 소비하는 거죠. 소비자죠. 소비자. 즉 말해서 소비자. 자, 물건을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만들었을 때 소비자까지 갈 때는 완제품을 만들어서 어디로 가죠? 운송수단을 통해서 가지만 전기는 운송수단을 통해서 갈 수가 없죠. 물론 예외적으로 축전지를 생산해서 운송지까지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이제 적은 분량이고, 자, 그럼 전기를 이렇게 생산을 했으면은 이 전기에서 발전소에서 발전한 전기를 소비자까지 가야 되는데 이걸 연결하는 게 우리가 전선이죠. 그래서 케이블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송전계통을 거쳐서 우리가 중간에 뭐가 있겠죠? 전압을 변성해주는 변압기가 있겠죠. 변전소에서 전압. 즉 여기에서 생산한 전력이 어떻게 되죠? 11에서 약 30 kV 전압을 생산내는데 이놈을 가지고 우리가 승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154다, 345다, 762다 전압을 이렇게 높여가지고 여기까지 보내는데, 왜 전압을 높이는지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뭐 전력에서도 공부를 했지만 장거리를 전송하기 위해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전압을 높이죠. 높여서 부하까지 가는데 부하에서 그런 높은 전압을 쓸 수 있는 기기들이 없죠. 그럼 여기 알맞는 전압으로 변성하기 위해서 변압기를 쓰죠. 그래서 수용가처는 또 수변전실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서 이게 뭐 3, 4, 5를 쓰면 이쪽에 22,900을, 만일에 3, 4, 5를 만들어 가지고 이쪽으로 전력, 이게 송전계통이죠. 계통에서 3, 4, 5가 들어오면 이 변압기를 통해서 뭘로 만들어준다? 이런 전압으로 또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배전계통을 통해서 소비자까지 들어오는데, 이쪽에서는 이 들어오는 전압을 바로 쓸 수 없으니까 뭘로 만들어준다? 380이나 220V로 소비자에 알맞는 전압으로 또 바꿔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서 발전소에서 발전한 전력을 갖다가 만들어주는 전기를 생산하는 기기들이 뭐죠? 바로 발전기라는 게 있죠. 전기를 생산하는 기기들. 그래서 우리 발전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볼 거고요. 자, 그럼 이쪽에서 이 변압기 전압을 변성해 주는 거. 1차 측 전압을 2차 측 전압, 그 대전압을 3, 4, 5라는 전압을 22,900V 22.9로 바꿔주는 전압. 이쪽은 22,900을 380이나 220V로 변성하는 기기들. 그래서 이 변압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또 볼 거고, 여기에서 쓰는 게 우리 정류기가 있죠. 정류기, 변전소에서 쓰는 정류기. 자, 수용가에서 쓰는 뭐가 있죠?